예, Today Scripture Hebrew chapter eleven verse thirty-three, thirty-four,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 우리 두 절 말씀 함께 오늘 나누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삼십삼, 삼십사 절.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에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아멘. 예, 우리가 지난주에는 삼십이 절 말씀을 가지고 말씀을 나눴습니다. 삼십이 절에는 사사시대와 왕정시대 수백 년의 기간이 이제 삼십이 절의 말씀이라고 했는데요. 삼십이 절에 보면은 여섯 명의 이제 하나님의 일꾼들, 네 명의 사사와 또 다윗과 또 사무엘을 소개를 합니다. 아, 그런데 지금까지 아벨부터 계속해서 믿음을 소개한 것과는 달리 삼십이 절부터는 개인별로 일일이 다 믿음의 내용을 소개하지 않고 한꺼번에 이렇게 오늘 말씀부터 마지막 사십 절까지 한꺼번에 이렇게 소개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삼 절에 보시면 그들은 이렇게 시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 그들이라는 것은 삼십이 절에 나온 여섯 명을 포함하고 또 나머지 사사들과 왕들 모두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일이 이름은 다 이야기하지 않지만 쓰임받았던 그 사사시대와 왕정시대, 그 수백 년 기간 동안 쓰임받았던 믿음의 일꾼들의 특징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오늘 삼십사 절과 삼십삼 절 두 요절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될 텐데요. 그들의 믿음의 특징은 한마디로 말하면 믿음의 능력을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믿음을 통해서 능력을 경험한 일꾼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삼십삼 절 말씀도 그들은 믿음으로 이렇게 시작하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이 오늘 두 요절 말씀을 통해서 능력의 믿음을 다시 한번 덧입을 수 있도록 축원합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가운데 참 이 능력의 믿음을 우리가 덧입을 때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우리 가정에서 역사하시는 것을 경험하게 되고, 또 우리 구역과 우리 교회 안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고 어떻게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며 우리 인생들을 축복하시는지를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삼십삼 절을 우리 한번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삼십삼 절을 보시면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했다. 네 가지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나라들을 이겼다는 것이죠. 이게 무슨 말입니까? 믿음의 일꾼들이, 하나님의 종들은 전쟁을 하면 승리를 했다는 거예요. 삼십이 절에 나왔던 기드온도 그랬습니다. 미디안 대군을 이겼습니다. 여러분, 군사력이 비교가 되지 않지 않습니까? 어떻게 그 삼백 명 작은 인원을 가지고 수만의 군사를 이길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하나님 안에서만 일어나는 기적이라는 것입니다. 또 바락이 나왔었거든요. 삼십이 절에. 그런데 바락도 하솔의 군대 장관 시스라와 싸워서 이겼습니다. 이 사사 바락도 승리를 경험하고 입다도 그랬습니다. 입다는 상당히 연약했던 사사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암몬 대군과 싸워서 이겼습니다. 여사사였던 드보라도 마찬가지죠. 드보라는 연약한 여자로 하나님의 일꾼으로 부름을 받았지만 이 전쟁에 참여해서 이스라엘을 구한 귀한 여사사가 된 것입니다. 그런 믿음의 용사로 쓰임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왕정시대에 들어와서 다윗은 수없이 전쟁을 했지 않습니까? 한 나라가 아닙니다. 블레셋과 싸워서 이기고 여부스를 이기고 아말렉을 이기고 에돔을 이기고 그 많은 전쟁 가운데 다윗은 믿음으로 다 승리를 경험합니다. 그리고 다윗 시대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평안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이 믿음의 용사들을 통해서 주시는 축복인 줄 믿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들은 칼을 가지고 싸운 것도 아니고 창을 가지고 싸운 것도 아닙니다. 막강한 군사를 가지고 싸운 것이 아니라 무엇을 가지고 싸웠다고요? 믿음을 가지고 싸웠다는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싸웠을 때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두 번째 보면은 의를 행한 일꾼들도 있었습니다. 믿음으로 의를 행한 사람을 꼽으라면 우리는 다윗을 꼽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윗은요, 어린 소년 시절에 블레셋 장수 골리앗을 싸워 이겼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다윗의 이름이 명성을 얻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다윗을 칭찬하고 다윗의 믿음을 따라가고자 했습니다. 그런데 오직 한 사람만 다윗을 시기하게 됩니다. 누구였습니까? 사울 왕이었어요. 사울 왕. 이 사울은 다윗을 시기하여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때 다윗은 이 사울과 싸우지 않았습니다. 사울을 죽일 기회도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종인데 어떻게 내가 마음대로 그 생명을 해할 수 있느냐 해서 사울을 죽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도망을 다녔어요. 몇 년 동안요? 십 년이 넘는 세월을 도망을 다녔어요. 십광야를 헤매었고 마온 광야, 엔게디 광야, 바란 광야. 그는 광야에서 광야로 계속해서 도망자의 삶을 살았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사울을 기회 있을 때 군사와 함께 공격해서 죽이면 끝날 텐데 왜 계속해서 도망 다녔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세우신 종을 내가 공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이 불의한 사울이지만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해서 다윗은 계속해서 피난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또 세 번째로 이 믿음의 일꾼들은 약속을 받았다 그랬습니다. 여기서 약속을 받았다. 개인적으로 하나님의 약속을 경험한 것입니다. 약속을 받았다는 것은요, 받았다는 말씀은 약속을 믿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습니까? 하나님은 여러분을 자녀로 부르시며 약속을 주셨습니까? 여러분의 가정에게 축복의 약속을 하셨습니까? 그 약속을 붙잡고 사는 사람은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약속을 믿을 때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꾼들이 전쟁 가운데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용감하게 나아갈 수 있는 담대함이 어디서 왔을까요? 약속을 믿는 데서 온 것입니다. 하나님은 내 생명을 지키실 것이고 나를 승리로 이끄실 것이고 나에게 주신 그 약속을 믿음으로 나아갈 때 생명을 두려워하지 않고 담대하게 나아갔던 것입니다. 순종의 삶을 살았던 것입니다.
그 중에는 사자들의 입을 막은 사람도 있다고 기록을 합니다. 여러분, 사자들의 입을 막은 주의 일꾼이 누구입니까? 여러분, 다니엘서에 나옵니다. 나의 하나님이 이미 그의 천사를 보내어 사자들의 입을 봉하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상해하지 못하였사오니. 이것이 다니엘의 고백이었습니다. 다니엘은 하나님만을 신뢰하는 믿음으로 사자의 입을 막았던 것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도 믿음이 대단했습니다. 그 세 친구가 사드락과 메색과 아벳느고였습니다. 그들은 느부갓네살의 금신상에 절하지 아니하므로 어디에 던져집니까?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졌지만 그의 친구들은 풀무불에 던져집니다. 여러분, 삼십사 절은 그들의 이야기로 시작을 합니다. 삼십사 절을 보면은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며, 이 첫 번째 불의 세력을 멸, 멸하기도 하면은 아마 다니엘의 세 친구를 두고 기록한 말씀인 것 같습니다. 그들은 불 속에서 어떻게 살아납니까? 옷, 옷이 하나도 상하지도 않고 그을리지도 않고 머리털 하나 상하지도 않습니다. 성경은 뭐라고 기록되어 있냐면 그들의 옷에서 불탄 냄새도 나지 않았다. 불냄새도 안 났다는 거예요. 그렇게 다니엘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들은 아마 그런 믿음으로 불 속에 던져질 때 그런 믿음을 가졌을 거예요. 설령 우리가 불에 타 죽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생명을 어떻게 하신다? 지키신다는 거죠. 내 생명이 하나님께 있다는 그 믿음이 아니면 어떻게 불 속에 던져짐을 당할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금신상 앞에 절하지 않을 수가 있었습니까? 그들은 하나님을 믿음으로 육신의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기 때문에 능력의 믿음을 경험한 줄 믿습니다. 또 두 번째로 하나님의 보호심 아래 대적의 칼날을 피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선지자 엘리야는 아합의 칼날을 피했습니다. 엘리사는 아람왕의 칼날에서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은 사울의 칼날을 피해서 십 년을 버텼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승리하게 됩니다.
여러분, 그때 다윗의 심정이 어떠했을까요? 칼을 들고 나를 죽이려 쫓아오는 이스라엘의 왕을 피해 다니는 다윗의 삶이 어떠했을까요? 십 년이 아니라 열흘이 아니라 우리 같으면 하루도 못 살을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없이는 어떻게 그렇게 담대하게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다윗은 시편 십팔 절에서 그 하나님을 이렇게 노래합니다. 우리 한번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를 사랑하나이다. 여호와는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요새시요 나를 건지시는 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요 내가 그 안에 피할 나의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요 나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시로다. 아멘. 저와 여러분이 이 믿음의 하나님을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 우리가 마가복음 주일학교에서 본 말씀도 믿음은 능력임을 보여줍니다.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나의 힘이 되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는 나의 반석이시며 나의 요새시라. 주는 나를 건지시는 나의 나의 하나님, 나의 피할, 나의 피할 바위시요 나의 방패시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구원의 뿔이시요 나의 산성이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나의 생명이신 여호와여, 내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는 나의 사랑이시며 나의 의지시라. 주는 나를 이끄시어 주의 길 인도하시며 나의 생의 목자 되시니 내가 따르리라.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생명의 면류관으로 내게 씌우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는 나의 여호와, 나의 구세주. 다윗은 이 노래를, 이 찬양을 부르며 아마 피난길을 다녔던 것 같습니다. 이 찬양을 부를 때마다 사망의 공포가 엄습한다 할지라도 나를 구원하실 하나님을 바라보고 순간을 이기며 승리하는 삶을 살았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참 이제 이 다윗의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의 일꾼들은 연약한 가운데 다시 강하게 되는 역사를 경험하게 됩니다. 여러분, 연약했다가 새 힘을 얻은 사사 중에는 삼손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그는 온 힘이 참 이제 빠졌지만 다시 한번 하나님께 나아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수 있도록 기회를 달라고 기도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은 그에게 새 힘을 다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이 주신 그 능력으로 이제 힘을 주었을 때 기둥이 무너지고 신전이 무너지고 블레셋의 수많은 방백과 백성들이 죽음을 당하는 그런 역사를 이루어 주신 것입니다. 히스기야는, 유다왕 히스기야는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하나님이 그에게 십오 년의 생명을 더 연장해 주십니다. 이 하나님의 능력을 연약했을 때 경험했던 일꾼들이 참 이제 성경에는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서 삼십팔 장에 보면은 이 히스기야 왕이 병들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했던 내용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십육 절에 보면은 이 치유함을 받은 히스기야가 어떻게 고백, 고백하였는지 상세하게 기록을 합니다. 우리 한번 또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주여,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내 심령의 생명도 온전히 거기에 있사오니 원하건대 나를 치료하시며 나를 살려 주옵소서. 아멘. 이것이 죽음을 앞에 둔 히스기야의 기도였습니다.
여러분, 여기에 보면은 사람이 사는 것이 이에 있고 심령의 생명도 거기에 있다 이렇게 말했는데, 여기 이에라는 것과 거기라는 것은 무엇을 말할까요? 그렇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 우리의 생사가 있고 우리의 생명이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연약함을 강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이 주께 달려있다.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삼십사 절 마지막은 이제 수많은 사사들 또 주의 백성들이 전쟁 가운데 승리하는 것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삼십삼 절과 삼십사 절을 통해서 그 시대의 많은 일꾼들을 짤막하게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마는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는 것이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순종하는 자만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순종이 없이는 하나님을 경험할 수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마가복음에서도 말씀을 보았습니다마는 열두 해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여인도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 예수님의 옷깃만 만져도 내가 치유함을 받았다, 받을 수 있다는 그런 믿음을 가졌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러한 믿음만을 갖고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실질적으로 예수님께 나아가서 옷에 손을 대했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이 십이 년 동안 혈루증을 앓았던 이 여인이 예수님께 나아가서 옷을 만지는 일은 쉬운 일이 아니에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왜 그러냐면 혈루증을 앓는 사람들은 부정하기 때문에 사람 앞에 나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그러한 두려움을 넘어선 것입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주위에는 이미 많은 사람들이 에워싸서 나아갈 수가 없었지만 이 여인은 그림에서 보는 바와 같이 예수님 앞에 무릎을 꿇고 나아가서 옷에 손을 댄 것입니다. 그녀의 강한 믿음이 그녀의 두려움을 넘어선 것입니다. 그때 믿음은 역사하는 것이죠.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신앙생활 가운데 믿음을 갖고 살려고 하지만 언제나 우리의 믿음 앞에는 두려움의 걸림돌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인과 같이 순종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또 배우게 되는 또 한 가지는 하나님의 능력은 믿음의 크기만큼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믿음의 크기만큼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큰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큰 믿음을 갖는 비결이 무엇일까요? 여러 가지 우리가 말씀 안에 쓰고 기도의 삶을 사는 것이 큰 믿음의 비결이지만 내 안에 부정적인 생각이 있으면 우리는 큰 믿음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큰 믿음을 갖는 비결은 부정적인 생각을 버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가 하나님께 크게 쓰임을 받았는데 그는 큰 믿음의 용사였습니다. 그는 가나안 정탐꾼으로 파송, 파견을 받았을 때에 열 명은 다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왔지만 갈렙과 여호수아는 긍정적인 결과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그곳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보고를 드리게 됩니다. 여러분, 부정적인 생각을 갖지 않고 긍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산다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 편에 서 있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아멘.
세상에 서 있는 사람은 긍정적인 생각을 갖기가 쉽지 않습니다. 왜요? 경험과 내 생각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도 경험을 의지하다가 병을 치유하지 못하고 실족하지 않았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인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늘 큰 믿음을 갖기 위해서는 내 안에 일어나는 부정적인 생각을 자꾸 내려놓아야 됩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는 줄 믿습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가 그랬고 다윗이 항상 긍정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사사시대 위기를 극복한 일꾼들이 다 어려운 가운데 승리한 것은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갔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영국의 수상을 지낸 존 메이저 총리를 잘 아실 것입니다. 이 사람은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열여섯 살에 학교를 다니다가 중퇴를 했습니다. 학교를 더 이상 다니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노동을 하면서 생계를 유지해 갔다고 그래요. 가정 형편이 어려워가지고 일을 하면서, 막일을 하면서, 그러면서도 이 샌드위치나 이러한 이제 간단한 식사밖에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한 그가 영국의 총리가 되었을 때는 많은 사람들의 그의 과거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때 이 존 메이어가 이제 답변한 내용이 참 많은 사람들에게 참 은혜를 끼치게 됩니다. 그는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나는 어떤 상황에서도 비관적인 생각을 갖지 않습니다. 희망을 갖고 일하면 부정적인 생각이 내 안에서 사라집니다. 하나님은 표정이 밝고 긍정적인 사고를 하는 사람에게 복을 내려주십니다. 이 존 메이어가 고백한 답변이라고 그래요. 여러분, 우리 미국의 자동차 왕이 누구입니까? 헨리 포드라고 하지 않습니까? 헨리 포드. 이게 두 부부, 미스터 and 미세스 헨리 포드의 참 오래된 사진입니다. 여러분, 디트로이트에 가면은 이 박물관이 있지 않습니까? 헨리 포드 이 자동차 박물관이 있어요. 근데 자동차 박물관에는 이 헨리 포드, 미스터 헨리 포드의 사진이 걸려 있고 또 미세스 헨리 포드의 사진이 걸려 있다고 그래요. 근데 그 사진 밑에는 뭐라고 써 있느냐면은 The Dreamer라고 써 있다 그래요. 꿈꾸는 사람. 꿈꾸는 사람. 그리고 미세스 헨리 포드 사진에는 The Believer, 믿음의 사람. 이렇게 쓰여 있다고 그래요. 얼마나 긍정적으로 믿음으로 살았으면 이들을 그런 두 단어로 기억하는지 참 우리에게도 감동을 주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제자 중에도 부정적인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예수님은 사역하실 때 열두 제자를 다 늘 데리고 다니지 않으셨어요. 왜 그랬어요? 방해받으니까. 어? 방해받으니까 세 사람만 주로 많이 데리고 다니셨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으면 성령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교회 안에 부정적인 생각을 하는 성도님들이 있으면 교회의 사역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이 부정적인 생각을 내려놓는 것이 믿음의 삶의 첩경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참 이제 늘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서 믿음으로 나아갈 때 주님의 세미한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인도함을 받고 기도의 응답을 받고 승리하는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온 선진들을 본받아서 저와 여러분이 이 시대, 우리가 사는 이 시대의 믿음의 역사를 이어갈 수 있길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교회 사역을 통해서, 우리의 구역 사역을 통해서 연약함이 강함이 되고 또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영광 올려드리는 귀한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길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믿음을 지켜야 됩니다. 믿음을 지킨다는 것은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잠언 사 장 이십삼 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한번 합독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아멘. 내 마음을 우리가 지키면서 부정적인 생각을 몰아내고 긍정적인 생각으로 가득하게 할 때 성령님은 내 안에서 일하시고 우리 믿음의 공동체에서 일하시고 우리 가정에서 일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참 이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길 축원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믿음의 능력으로 세상을 이깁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참 오늘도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날마다 참 우리의 삶 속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의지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지혜와 생각을 내려놓게 하시고 능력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이 땅을 살아가는 동안에도 생명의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며 천국의 백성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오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